맥스히터 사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측면에 부탄가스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처음에는 끼기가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처음에는 이 뒷부분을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안쪽이 보이거든요. 제가 반대쪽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 부탄가스가 이렇게 결합되는 요 홈이 있어서 이 홈에 맞춰서 집어넣어 주시면 되거든요. 일직선으로 넣어주시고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 밀어주셔서 위쪽으로 돌려주시면 체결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닫아주시면 되고요. 네, 뺄 때는 마찬가지로 반대로 아래쪽으로 돌린 다음에 빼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 감을 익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홈이 직선으로 들어가는 게 살짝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맥스부탄으로 봤을 때는 요 파열 방지 기능 요 돼 있는 요 선이 딱 위쪽으로 가면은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똑바로 넣어주시고 밀어 넣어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은 결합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빼서 살짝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직선으로 밀어주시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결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측면에 버튼들 사용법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반대쪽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은 켤 수 있는 전원이 있고요. 눌려주시고 끝까지 돌려주시면은 점화가 됩니다. 자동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눌려주시고 돌려주시면은 자동으로 점화가 됩니다. 이건 아이들이 쉽게 열 수 없도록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냥 돌렸을 때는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르고 점화시켜 주시면 되고요. 조금만 기다려 보면은 세라믹 판넬에 두 개가 다 불이 들어올 거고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이 좀 밝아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지금 불이 위아래 좀 들어온 상태고, 여기서 강약 조절은 보시면은 측면에 이렇게 1단, 2단이 있습니다. 지금은 요 2단에 맞춰져 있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1단으로 낮추고 싶다 하면은 반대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1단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아래 불만 들어오고요. 다시 여기서 2단으로 돌려주시면은
윗부분 세라믹 판넬에도
불이 같이 붙게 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1단으로 쓰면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고요. 2단으로 쓰면은 훨씬 따뜻하게 조금 부탄가스는 빨리 닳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고, 끌 때는 쉽게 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